안녕하세요. 생명의 샘 3과 듣는 마음이라는 주제로 여성목장 구역공과 영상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야고보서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라는 말씀인데요. 여기서 듣기는 속히 하고 라는 표현은 듣는 데에 힘을 다해서 또 마음을 집중해서 귀를 기울이라는 표현입니다. 이처럼 상대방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적극적으로 듣기에 힘써야 한다는 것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인간관계에서 그리고 신앙에 있어서 듣는 것은 매우 중요한 지혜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오늘 함께 살펴보는 본문 말씀, 잠언 18장 13절 말씀에는 이와 반대되는 사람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평가하시는지를 자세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8장 13절 말씀에 보면 사연을 듣기 전에 대답하는 자, 그러니까 상대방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집중해서 듣지 않는 자, 이런 사람을 어떻게 하나님께서 보시는지 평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성경은 이런 사람을 미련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상대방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자기 자신의 할 말만 하고 자기 자신만을 생각하는 자를 미련하다라고 평가하고 있는 거죠. 지혜가 없고 어리석은 사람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이처럼 잘 듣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상대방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집중해서 듣는 자세를 매우 중요하다고 세상에서도 말하고 또 성경에서도 이야기합니다. 듣는 것은 지혜라고 말하죠. 솔로몬은 바로 이 지혜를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열왕기상 3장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찾아오셔서 내가 무엇을 받기 원하느냐 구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이 말씀 앞에 솔로몬은 듣는 마음을 구합니다. 백성들의 마음을 잘 헤아리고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할 줄 아는 듣는 마음이 저에게 필요합니다 라고 말하는 거죠. 그리고 솔로몬의 이 고백을 들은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을 지혜롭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솔로몬이 지혜를 구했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확히 말하면 솔로몬은 하나님께 듣는 마음을 구했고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이 말한 이 듣는 마음에 대해서 지혜롭다라고 평가하셨다는 거죠. 솔로몬이 하나님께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라고 구했고 하나님께서는 이를 지혜라고 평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는 지혜롭게 듣는 마음으로 소통할 수 있을까요? 사람과의 관계에서 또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어떻게 듣는 마음으로 소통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 무엇보다 공감하면서 듣는 자세가 우리들에게 필요합니다. 사람들은 판단하면서 듣거나 질문하면서 듣거나 조언하면서 듣습니다. 하지만 소통의 문을 열어가는 사람은 공감하면서 듣는 사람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둘째로 사랑으로 들어야 합니다. 사랑하면 관심을 갖습니다. 사랑하면서 듣는 마음을 우리는 모두 가져야 합니다.
세 번째로 겸손하게 들어야 합니다. 교만한 사람은 상대방에게 귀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지혜로운 사람, 그리고 잘 듣는 사람은 겸손한 사람입니다. 판단하거나 선입견으로 들으면서 조언하려고 하는 거만한 자세, 교만한 자세가 아니라 겸손하게 상대방의 말을 듣는 마음이 우리들에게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듣는 마음을 하나님께 구해야 됩니다. 이 마음은 우리 안에 있는 것으로부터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사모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이 듣는 마음을 주십니다. 자신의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더 잘 듣고 더 잘 이해하고 더 정확히 분별하고 더 확실하게 품어줄 수 있는 지혜로운 하나님의 자녀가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많은 시간을 듣는 데 사용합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는 잘 듣지 않습니다. 마음을 다해서 주의를 집중해서 귀를 기울이고 듣는 자세, 그 자세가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한 듣는 마음입니다. 듣는 시간을 가장 가치 있는 시간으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잘 듣기만 해도 사람을 얻습니다. 잘 듣기만 해도 믿음이 성장하고 진정 생명을 살리고 풍요롭게 하는 지혜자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듣는 마음을 소유한 하나님의 사랑스러운 자녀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